안녕하십니까. 견우중국어의 배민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성 및 성조의 변화에 대해서 배워보실 텐데요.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1성, 2성, 3성, 4성을 제외한 아무 성조가 없는 거를 경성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성조의 변화는 이제 한자 하나하나를 뜯어서 읽으면 딱 그 정해진 성조대로 읽으면 됩니다. 근데 이게 언어란 게 의미를 전달하고 내 기분을 표출해내고 하는 의사소통을 하는 기구인데요. 이게 이 글자가 모여서 단어가 되고 단어가 모여서 문장이 되는데 그 과정에서 특정한 성조끼리 모였을 때 이 성조의 규칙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시겠죠? 뒤에서 자세히 한번 보실게요. 자, 경성부터 보자면 이제 1성, 2성, 3성, 4성 뒤에 경성이 붙는데 그게 조금씩 틀리니까 하나씩 뜯어서 보겠습니다. 1성이랑 경성이랑 붙었을 때 1성은 도레미파솔 솔 요게 1성이죠. 솔. 근데 경성은 솔 뒤에 그냥 툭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글자를. 그래서 요 예문을 보자면 이제 어머니를 뜻하는 마마, 마마, 그죠? 마 첫 번째 글자는 쭉 가다가 뒤에 글자는 톡 떨어뜨리면 됩니다. 마마. 그 다음에 이제 형, 오빠를 뜻하는 꺼거, 꺼거. 그 다음에 그의 것, 타더, 타더. 아시겠죠? 일성 뒤에는 그냥 톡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일성 자체가 이제 좀 음이 높기 때문에 떨어뜨리기가 쉬워요. 한 번 더 발음해 볼게요. 마마, 꺼거, 타더. 아시겠죠? 이성도 별로 어려울 건 없어요. 이성은 낮은 음에서 쫙 이렇게 올라가다가 톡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자, 코를 뜻하는 비즈, 비즈. 뒤에 거 그냥 탁 놔주시면 됩니다. 아들을 뜻하는 얼즈, 얼즈. 그 다음에 귤을 뜻하는 쥐즈, 쥐즈.
자, 이제 삼성 플러스 경성은, 이제 삼성은, 자, 나를 뜻하는 중국어, 我, 我, 이렇게 올라가죠. 근데 삼성이랑 경성이랑 합쳐지시면, 我的, 我的 앞에 글자는 끌어내리기만 하면 됩니다. 경성은 자연적으로 내린 만큼 알아서 올라갑니다. 발음만 하게 되면. 나의 것, 내 것, 我的, 我的 아시겠죠? 그 다음에 너의 것, 你的, 你的. 그 다음에 어떤 것이라는 단어의 哪个, 哪个. 그러니까 삼성을 哪个 이렇게 아니라 哪 끌어내려 주시기만 하고 哪个 딱 위로 살짝 딱 찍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발음해 볼게요. 삼성 경성. 我的, 你的, 哪个 아시겠죠? 자, 마지막 사성 플러스 경성. 사성 플러스 경성은 사성이 딱 강하죠. 爸, 这, 那 이렇게 강하죠. 근데 거기서 강하게 발음하고 뒤에 글자를 한 번 더 끌어내려 주시면 됩니다. 자, 아버지를 뜻하는 爸爸, 爸爸. 그 다음에 이것, 这个, 这个, 저것, 那个, 那个. 아시겠죠? 자, 이제 성조의 변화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성조의 변화는 이제 삼성, 삼성이 모였을 때 앞에 글자가 이성으로 발음되고 뒤에 글자는 삼성 그대로 발음되는 이런 규칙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밑에 예문을 보시면 우리 인사할 때 你好, 你好 이렇게 하죠. 근데 이거를 한 글자 한 글자씩 뜯어보면 삼성 삼성입니다. 근데 제가 방금 발음했듯이 你好, 你好 이렇게 앞에 거는 이성으로만 발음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삼성 삼성 그대로 다 발음을 하면 어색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你好, 你好. 근데 이성 삼성을 들어볼게요. 你好, 你好. 아시겠죠? 요게 이제 삼성 삼성이 있을 때는 이성 삼성으로 발음하면 발음하는 사람도 편하고 듣는 사람도 좀 부드럽게 들립니다. 자, 내가 사겠다는 뜻의 我买, 我买.
이것도 그대로 하면 我买 이렇게 되는데 요 성조의 변화를 적용시키면 이성 삼성으로 我买我买 이렇게 부드럽게 됩니다. 그 다음에 쥐를 뜻하는 老鼠老鼠 이것도 뜯어서 하면 老鼠老鼠 이렇게 되는데 요것도 변화를 적용을 시켜가지고 老鼠老鼠 아시겠죠? 마지막 한번 읽고 넘어갈게요. 你好你好我买我买老鼠老鼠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이제 삼성과 이성이 합쳐지면, 자, 삼성과 이성이 합쳐지면 그냥 큰 삼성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삼성. 왜냐하면 이 삼성 앞에 글자를 삼성을 다 발음하는 게 아니라 끌어내렸다가 발음 안 합니다. 딱 끌어내리기만 하고 바로 뒤에 글자 이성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큰 삼성이 되는 거고, 예문을 보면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내가 온다, 내가 하겠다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이죠. 我来我来 하면 내가 오거나 내가 하겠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뜯어서 말하면 我来我来 이렇게 하면 부자연스럽죠. 그래서 아까 배운 듯이 이제 큰 삼성으로 我来我来 이렇게 발음하는 겁니다. 네가 온다 혹은 네가 해라 라는 뜻의 你来你来 아시겠죠? 그 다음에 정말 재밌다. 앞에 글자 好 좋을 호자랑 놀다의 뜻의 玩玩 이게 놀다의 동사입니다. 玩 그래서 좋다와 놀다가 합쳐져서 재밌다, 재밌다라는 뜻의 이 단어가 되는 겁니다. 好玩好玩 이 놀다라는 동사 뒤에는 대부분 얼이 붙습니다. 얼화가 이제 붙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가끔 가다가 그냥 好玩好玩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중국에 한 8년 동안 살아보니 또 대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 보니까 다 얼을 붙입니다. 아시겠죠? 이게 자연스러워요. 배우시다 보면 好玩好玩 아시겠죠? 마지막에 이제 사성 사성. 사성 사성은 앞에는 이성으로 바꾸면 됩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不去 내가 안 간다. 不去라는 뜻인데 이거를 사성 사성 그대로 가면 不去 좀 어색합니다. 그래서 변화를 적용시켜서 不去不去. 두 번째는 이제 사랑하다는 뜻. 근데 안 사랑한다. 不爱不爱. 그 다음에 쓰다라는 用. 근데 안 쓰다, 안 쓴다. 不用不用 필요 없다라는 뜻도 되죠. 그래서 이 사성, 사성은 이성, 사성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듣는 사람도 말하는 사람도 이제 부드럽게 들리고 말하기 편하다는 걸 명심하시면 됩니다.